방귀쟁이 며느리.
옛날하고도 아주 먼 옛날 어느 마을에 아가씨가 살고 있었어요. 아가씨는 요리도 잘하고 바느질도 잘하고 부모님 공경도 잘하고 이웃사람에게 인사도 잘하는 아주 예의 바른 어여쁜 아가씨였지요. 그런데 이 아가씨에게는 딱 한 가지 비밀이 있대요. 그게 뭐냐 하면 쉿, 쉿. 글쎄 사흘에 한 번씩 방구를 끼워야만 한대요. 방귀를 못 끼면 얼굴이 누루덕덕 푸르덩덩 부어 터질 것 같다나요. 그래서 아가씨는 시집갈 나이가 되어서도 시집갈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. 방귀 때문에요. 그러던 어느 날 윗마을 황부자네 집에서 혼담이 오가고 드디어 아가씨는 결혼을 하게 되었지요. 딴딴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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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 따다다단 따단.
아예 며느라그야. 시집 올 땐 얼굴도 뽀샤시한 게 블랙핑크 걸그룹보다 샤방샤방 했는데 아 왜 갈수록 얼굴이 누리끼리 하고 팅팅 부었냐? 네, 네. 아, 그게 저. 아유, 속 시원하게 말 좀 해라. 네, 저 방귀를 못 끼워서요. 예? <laughs> 아, 뭐라고? 방귀를 못 끼워서 그런다고? <laughs> 아, 그까지 방귀 가지고 뭘 그러냐. 시원하게 끼워라. <laughs> 아버님, 정말요? 방귀 끼워도 되지요? 암, 그렇고 말고. 방귀 낀다고 무슨 큰일이 일어나겠냐. <laughs> 어머님, 저 방귀 끼워도 돼요? 아버님이 끼라고 하시는데 그래, 끼워라, 끼워. 어머님, 감사합니다. 아버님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방귀 들어갑니다. 어머님은 문고리 꼭 잡고 계시고 서방님도 아버님도 든든한 걸로 꽉 붙들고 계셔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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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사람 살려.
어메, 어메, 이게 뭔 태풍이여. 아이고, 나도 살려. 아, 시원하다. <laughs> 이왕 낀 김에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아가야, 아가야, 며느라그야. 그만, 그만, 스톱, 스톱해라.
그만해라. 제발 그만해라. 네, 이제 그만. 아, 이제 살 것 같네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너 당장 너희 집으로 돌아가거라. 방귀 한 번 더 끼었다가는 나만 아는 게 없겠다. 당장 나가거라.
아이, 방귀 한 번 끼었다고 내쫓을 수 없지 않겠소.
뭐라고요? 한 번만 끼었는데도 집이 아수라장인데 또 방귀를 끼면 어떻게 살아요? 빨리 내쫓아버려요. 당장. 어머님, 아버님, 다시는 방귀 안 낄게요. 용서해 주세요. <laughs> 제발 집으로 돌려보내지 말아요. <laughs> 어서 나가라는데 뭔 말이 그리도 많냐? 우리 집 몽땅 망해버리고 뭔 소리가 그리도 많어? 우린 망했다. 망했어. 쏙 꺼져라. 어머님, 어머님, 서방님, 서방님. <laughs>
아유, 며느라고야. 내 너희 집까지 데려다 줄 테니 어서 가자. 나도 네 시어머니 화내는 거 무섭다. 무서워. 어서 가자.
쭉쭉 가네, 쭉쭉 가네. 방구 한번 끼었다고 쭉쭉 가네. 이리하여 저리하여 며느리는 방귀 한번 끼었다고 결혼한 지 한 달도 못 되어 쫓겨가고 말았지요. 시아버지는 앞장서고 며느리는 뒷장서고 이랴 이랴 어서 가자 멀고 먼 친정길로 가고 있었어요. 한편 여기는 높다란 배나무가 우뚝 서 있는 언덕. 비단장수 왕서방이 배를 먹고 싶어서 고개를 높이 들어 눈을 말똥말똥 뜨고 쳐다보고 있었어요.
어쩌 어쩌. 저 배 정말 맛나게도 생겼다 해. 보기만 해도 침이 줄줄줄.
아, 먹고 싶다 해. 왕서방 배 먹고 싶다 해. 근데 왜 이렇게 높다 해? 손이 닿아야 따먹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닐라 해. 누가 저 배 한 개만 따준다면 비싸디 비싼 비단 절반을 뚝 잘라준다 해. 아, 먹고 싶다 해.
옳거니! 옆에서 슬쩍 왕서방의 이야기를 들은 며느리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. Good idea! 그 당시만 해도 비단은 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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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싼 품목이었거든요. 며느리는 시아버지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얘기했죠.
저 아버님, 잠깐 귀 좀 빌려주세요. 아유, 귀는 빌려서 뭘 하게. 이리 와보세요. 속닥속닥속닥.
아,
속삭닥 속닥 속닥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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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속닥 속닥 속닥. 알았죠?
그래, 알았다. <laughs> 네 방귀 솜씨면 저 정도 배쯤이야 100개는 따겠지. <laughs> 이보시오, 비단장수 양반. 아, 올리 사람 왜 불렀다 해? 진짜 저 배만 따준다면 비싼 비단 절반 내어주겠소? <laughs> 그렇다 해. 먹음직스러운 배 하나만 따준다면 내 비단 절반이 아니라 몽땅 다 주겠다 해. 근데 저 높은 걸 어떻게 따준다고?
내가 따려는 게 아니라 우리 며느라기가 따줄 거요. <laughs>
그럼 배를 못 따면 며느리를 우리에게 주라 해. 남자도 아니고 여자가 배를 따겠다고? <laughs>
며느리를 달라고? 줬어. <laughs> 며느라기야, 나 나무 뿌리 꼭 붙들고 있으마. 안심하고 풍풍 시원하게 끼어라. <laughs> 자, 여러분 준비되었죠? 배나무 아래서 시원하게 방귀 한번 끼워볼까요? 하나, 둘, 셋! 더 세게!
후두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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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떨어진다. 배 떨어져. 왕서방 머리 위에 후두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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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떨어져.
왕서방은 떨어진 배를 냉큼 주워서 한 입 아삭 깨물었지요.
아타타타타. 아이고, 왕서방 망했다 해. <laughs> 먹어보니 배가 떨떠름하고 시다 해. 맛 아주 없다 해. <laughs> 어허, 난 약속을 지킬 뿐이고 맛이 있든 없든 배는 따줬을 뿐이고. 얘야, 며느라그야, 우리 비단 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자. <laughs>
네, 아버님, 어서 가요. <laughs>
집에 가면 내가 우리 며느라그 복방귀 방 하나 근사하게 만들어 주마. 이제 네 맘대로 방귀 푹푹 끼어라. <laughs> 우리 며느리 방귀는 복방귀일세, 복방귀야. <laughs>